오늘은 노인주치의 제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노인주치의란? 노인주치의는 노인의 복합만성질환을 객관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. 일 차 의료는 건강을 위한 첫 단계로 노인주치의는 노인 환자의 가족과 지역사회를 잘 알고 있으며 환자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며 보건의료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. 이를 통해 주민의 흔한 건강 문제들을 해결합니다. 이 제도는 현재 영국, 네덜란드, 독일, 덴마크, 스페인, 이탈리아, 노르웨이, 프랑스, 캐나다에서 운영 중이며 일본도 이천이십오 년에 주치의 등록 제도를 시행할 예정입니다. 장점 및 효과. 노인 환자 개개인의 특성에 맞춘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. 중복된 의료비 지출을 방지하여 건강보험 재정 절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일 차 의료 활성화를 통해 경증 질환에도 대형병원으로 몰리는 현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간호사, 약사, 물리치료사, 영양사, 사회복지사 등 여러 전문가와 협력하여 노인의 건강 수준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. 중증 상태의 노인 환자도 집과 지역사회에서 질환을 관리하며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노인주치의 제도는 노인의 건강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다양한 전문가와의 협력을 통해 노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출처 시니어트렌드 이천이십오 김도훈 연구원 기고문.